아, 또 트메님하고 또 바로 뒤에 있네.
아, 트러블님 해드립시다. 제가 뒤에서 밀어드릴게요, 트러블님.
풀님.
아이고야, 제대로 해야지, 이번 판에.
아, 이거 트러블님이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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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봤는데. 아,
계속 블랙박스 확인하러 가시네.
어이구야, 뭐야, 뭔 일이야.
아, 너무 좋았는데. 한 번 더 해주세요.
아,
뭐지?
어?
뒤에?
제가 잘못했나요?
사라졌다.
어, 리킹, 리킹님 오셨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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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리키님이 갑자기 쑥 들어오시네. <laughs> 깜짝 놀랐다. 오, 뭐야, 뭐야.
너무 오버했네.
아, 맞다. 이거, 좀, 퀵배팅이지.
역시 차를 염두에 두면 달려야 돼. 이게 어디로 올지 몰라. 어디서 던질지 몰라, 이 사람들이.
자,
아, 리프했는데 이맘때 오면 또.
어, 한번 어, 아닙니다.
오오오오!
아, 말린다, 말려.
제가 막았어요?
아니요, 제가 실수했어요. 어, 잠깐만, 아씨, 이상했다. 브레이킹 안 됐다.
어.
오, 저, 저, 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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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와,
와, 코너당 영 점 삼 초씩 따라오시네.
와, 링님도 잘하시네. 산지 어제 사셔놓고 게임.
이천십삼은 혼자 좀 했어.
아, 그 전에 좀 많이 하셨구나.
오. <laughs>
어, 뭐야, 왜 벌써 이거 뭐야, 이거.